안녕하세요. 오늘의 금융시장은 마치 재즈 콘서트처럼 다채로운 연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9만 달러를 향해 질주하며 강렬한 트럼펫 솔로를 선보이고 우주산업이 화려한 피아노 연주로 화답하고 있네요. 트럼프의 종전 공약은 깊이 있는 베이스 라인을 더해주고 AI 규제 완화 소식은 섬세한 드럼 비트로 시장의 박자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특히 가상자산 거래대금이 코스피, 코스닥 합산액을 3조 원이나 웃돌며 강렬한 크레센도를 보여주고 있죠. 흥미로운 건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파병이라는 예상치 못한 즉흥 연주까지 더해졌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가 극도의 탐욕 구간에 진입했다는 불협화음도 들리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연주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맞서는 긴장감 넘치는 앙상블도 주목할 만하네요. 자, 이제 오늘의 주요 멜로디를 함께 감상해 보시죠. 단, 과열된 시장의 리듬에 너무 심취하진 마시고 여유 있게 박자를 맞춰가시길 바랍니다. 가상자산 시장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8만 9천 달러를 돌파하며 9만 달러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 거래대금이 21조 5천억 원을 넘어서며 주식시장을 크게 앞지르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는 이러한 시장 성장의 핵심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도 두나무 지분을 통해 가상자산의 시장의 성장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칩타다나 증권사 인수로 글로벌 확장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죠. 전쟁의 기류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종전 공약이 발표된 가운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쿠르스크 지역에 북한군을 포함한 대규모 병력을 집결시켰습니다. 현대 에버다임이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력망 구축용 드릴 크레인 트럭 공급 준비를 완료했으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핵심 수혜가 예상됩니다. DYD는 신규 최대주주 변경과 유상증자를 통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AI 산업의 지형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바이든의 AI 행정명령을 폐지하고 환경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솔트룩스는 AI 검색 서비스 구버 출시와 현대차 자율주행 관련 사업 확장으로 수혜가 예상됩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네이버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하이퍼클로바 X를 도입하며 AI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말씀이 떠오르는 하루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문제는 감정이 이성을 압도할 때 발생한다. 어제 우리는 가상자산 시장의 광풍 속에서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비트코인이 8만 달러를 돌파하며 코인 시장이 들썩이는 가운데 주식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행렬이 이어졌죠. 전쟁의 종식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은 재건 사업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했고 AI 규제 완화 기대감은 기술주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시장이 가장 흥분할 때 냉정해야 하고 공포가 극에 달할 때 용기를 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의 묘미가 아닐까요? 수요일 하루도 여러분의 투자에 좋은 결실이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